어, 그냥 길 가다가 우연히 되게 예뻐 보이는 마을에 왔는데요. 앞에 보면은 진짜 호수가 진짜 장관입니다. 엄청 예쁩니다. 와, 이런 곳도 있구나 싶습니다. 되게 너무 예뻐요. 와, 그쵸. 여행은 좀 천천히 가야죠. 울란우데, 울란우데까지 아직 한 여섯 시간 정도 남았는데 이런 데 잠깐 힐링하고 가야지. 계속 쭉 운전하면 피곤해가지고 이런 것도 좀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물도 엄청 깨끗해 보여요. 어, 되게 투명하네, 물도. 조금만 쉬다 가겠습니다. 이제 달리다가 점심 먹으려고 잠깐 휴게소에 들어왔어요. 차 상태 보니까 세차를 해도 어, 금방 똑같아져요. 또 한 벌레 한 백 마리 죽였겠네, 이걸로. 백 킬. 일단 저거 roof box로 백 킬 했고, <laughs> 앞에 본넷이랑 이런 걸로도 한, 그래, 한 이것도 백 킬 한 것 같네요. 와, 씨. 뭐 금방 더러워지네. 시베리아 다 횡단 할 때까지는 그냥 세차 안 하려고 합니다. 이제 아, 세차 포기하겠습니다. 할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식당을 한번 가볼게요. 오, 여기는 다른 데보다 좀 되게 작아 보이는데 좀 낡아 보이네요. 아, 또 안에는 괜찮네. 화장실도 쓸 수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Здравствуйте. 뭐 오늘은 이거 라그만 먹어볼게요. 가격도 괜찮네요, 이 정도면. 아, вот лагман одно? Один лагман?
Лагман один. С майонезом без?
Да.
Один.
Чего?
С майонезом лагман?
А, нет, без, пожалуйста.
Без.
Подключаться вот это кафе семьдесят четыре, да?
Угу.
И салат оливье тоже, пожалуйста.
Оливье?
Да. И... Так.
Хлеб нужен?
Да, дайте, пожалуйста, хлеб тоже.
Сколько?
Сколько?
Один, два кусочка.
Ну, ну, где-то три штучки, пожалуйста.
Три, да?
Да.
Второе нужно?
А, нет, так нормально будет.
Не надо. Чай, кофе, компот.
А, у вас простая, простая вода есть у вас? Без газированная?
확실히 느껴지는 게 여기 오니까 좀 싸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오십칠 루블이었고 라그만 하나, 샐러드 올리비에 하나, 빵 두 조각 해서 이백오십칠이면은 한, 한 삼, 사천 원 돈? 근데 많이 싸졌어요, 다른 데 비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제 울란우데 거의 다 도착했고요. 삼십 분 안에 도착합니다. 어, 가는 길에 철길에 이렇게 기차가 <laughs> 음, 지나가고 있네요. 와, 이게 진짜 근데 몇 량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미 한 열 개는 지나간 것 같고 엄청 길어요, 기차가 진짜. 와, 끝도 없이 가네. 뒤, 뒤에 보면은 더 많아요. 하, 지금 삼십 개도 아니고 한 거의 백 개 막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것 같아요. 진짜 크다, 기차가. 역시 러시아는 진짜 대국이라고 느끼긴 합니다, 이럴 때마다. 아이고, 아, 약간 좀 피곤하네요. 이제 빨리 가서 좀 쉬고 싶습니다. 이제 한 삼십 분만 가면 되니까 좀만 더 열심히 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네. 울란우데에 방금 도착했고요. 오늘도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린 것 같아요. 뭐 제가 오늘은 좀 중간중간 좀 많이 쉬었어요. 피곤해가지고. 매일 막 칠백, 팔백 킬로미터씩 운전하니까 많이 피곤합니다. 아, 근데 내일이나 내일 모레 또 몽골을 갔다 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걱정이네요. 이미 피곤한데 더 피곤해질까봐. 일단 전 지금 여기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온 이유는 그 세탁 때문에 왔습니다. 그 러시아에도 치스틴코브를 해가지고 무슨 세탁 체인점 같은 게 있는데, 어, 이제 제 차에 세탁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네, 빨래를 맡기러 왔습니다. 빨래 이미 맡겨놨고, 어, 가디건 세 개, 티셔츠 세 장, 바지 세 장 하고 속옷이랑 양말 해가지고 삼백오십 루블 나왔어요. 이 돈에는 이제 세탁비, 건조하는 비용, 그리고 섬유유연제하고 세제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 원도 안 된다고 하면 되게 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가격 듣자마자 그냥 바로 맡겼고요. 음, 세탁 끝날 때까지 한 이십칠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 근데 제가 좀 너무 늦게 와가지고 건조까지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해주신다고 하긴 했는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세탁소는 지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네, 치스토프, 여기가 브랜드 이름이고요. 어, 네, 여덟 시 반까지 한다고 하는데 여덟 시까지만 하는 것 같아요. 들어가는 길이 되게 던전 같죠? 던전 같은데 안에 들어가면 되게 그냥 세탁소 같습니다. 아, 아이씨. 세탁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제 거 돌아가고 있고요. 이거 끝나면 여기 건조대에 놓준다고 합니다. 건조기도 무슨 독일제라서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오십 루블이면 대만족입니다. 일단 한 시간이 이십칠 분 정도 남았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밤은 해리 선생님 만나가지고 어, 같이 차박하기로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저녁 차려, 저녁을 차려주셔가지고 김치찌개랑 밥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은 어딘지 모르는 공터에서 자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너무 늦었으니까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해리 선생님 만나가지고 음, 해리 선생님 해주신 김치찌개 먹고 우리 잘 잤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선생님께서 또 밥을 해주고 계세요. <laughs> 된장찌개 해주신다 해가지고 어, 이따가 아침 같이 먹고 여기 옆에 건물에 있는 그 반야 사우나 가서 씻고 움직일 계획입니다. 맨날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항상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 처음 출발했을 때도 저녁이랑 아침 챙겨주셨거든요. <laughs> 밥 먹고 가야 된다고. 되게 귀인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여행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어제 차박한 데 바로 앞에 그 반야, 그 사우나가 있어가지고 해리 선생님이랑 같이 씻고 왔습니다. 반야 안에는 찍을 수가 없었어요. 공용이어가지고 네, 도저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건물인데 건물 안에 반야도 있고 뭐 별의별 거 다 있는 것 같아요. 잘 씻고 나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이제 울란우데 관광지 좀 돌아다녀보고 하려고 합니다. 어, 울란우데에서 가장 큰 그 부처님 불상이 있는 사원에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시내가 한눈에 보이거든요. 이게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저기 멀리 강 흐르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네, 앞쪽에 좀 집들이 있어서 좀 안 보이는 것도 있긴 한데, 네, 그리고 되게 예쁩니다. 어제 저녁에 잠깐 와봤는데 저녁에는 훨씬 예뻐요. 그 도시에 불빛 켜져 있는 게 진짜 예쁩니다. 이제는 이제 불상 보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장도 엄청 넓고요. 그리고 어제 경비 아저씨 물어보니까 차에서 자도 되고 밤새 주차하는 데는 백 루블이라고 합니다. 천사백 원이면 뭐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부랴트 사람들은 이제 불교를 믿어요. 그래서 이제 네, 부처님 불상 같은 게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울란우데에 여기서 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러시아에서 제일 큰 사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썩지 않는 스님의, 어, 유해가 있다고 합니다. 이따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요. 뭐 시외에 있어서 조금 불편할 수 있긴 하겠지만 한 시간 거리니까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린포체 바그샤, 이게 여기 신사 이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러시아에서는 다짠, 이게 아마 사원을 뜻하는 단어인 것 같아요. 정확히 잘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다짠 하고 저기 옆에 린포체 바그샤라 적혀 있습니다.
날씨가 되게 선선하고 좋아가지고 반팔 입고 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바람은 조금 불긴 하지만. 오, 저쪽에 멀리에 무슨 산 같은 거 휘날리는 거 있잖아요. 저기 보니까 그 부랴트 공화국 들어올 때부터 저런 게 계속 많더라고요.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많습니다. 어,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천 같은 거 그 걸어놓은 데인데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되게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엄청 많네요. 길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 엄청 깁니다. 뭐라고 글이 적혀있긴 한데 어, 러시아도 아니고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이렇게 길이 되게 길게 있어요. 한 이삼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을 보니까 이 불상을 한번 만지고 이렇게 한 번씩 다 돌리고 가는 그런 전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가시던 선생님이 다 돌리신 건데 이게 전통인 것 같고, 어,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 번씩 다 돌리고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동전을 두고 가요. 동전 올려놓고 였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다 이렇게 돌리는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신자분한테 물어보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절 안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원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저게 러시아에서 제일 큰 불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불상은 엄청 큽니다. 이게 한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것 같고요. 러시아에서 제일 큰 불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불상 하나 지나갈 때마다 기도를 하는 게 전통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티베트식 불교하고 좀 융합된 그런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에서 제일 큰 불상 한번 봤고요. 어, 되게 풍경도 예쁘고 되게 사원 자체도 되게 조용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의 불교 전통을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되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일 큰 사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러시아에서 뭐 가장 큰 사원 중에 하나라고 하는 이볼긴스키 사원에 왔습니다. 와, 근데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그래가지고 차가 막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부는데, 오, 밖에 나오니까 또 추워졌어요. 아까까지 시원했는데. 지금 약간 공사 중이어서 좀 아쉬운 게 있긴 한데, 어, 그래도 되게 웅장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공사 중에서 아예 못 들어갈 것 같고 저쪽에 있는 거 한번 가볼게요. 그 구글 리뷰로 보니까 여기 사원이 뭐 썩지 않는 스님이 계신다는 곳으로 몇 번 방영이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사원이 되게 여러 개 있어요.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안쪽 깊숙한 곳에도 초록색 사원 또 있고요. 그리고 뭔가 약간 뜬금포긴 한데 여기 옆에 무슨 경기장이 있어요. 스타디온이. 어, 사원 옆에 무슨 스타디움이 있나 싶었는데, 오, 약간 잔디가 아니라 약간 <laughs> 무슨 잡초 같은 잡초 스타디움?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음, 더군다나 평평하지가 않아가지고 어, 애매하네요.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 호랑이가 이쪽에 한 마리, 그리고 반대쪽에 한 마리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laughs> 오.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닷산이라는 이름이 이제 스탈린 시절에 종교를 핍박, 핍박을 받다가 나중에 닷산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사원을 짓는 걸 허락해줬대요. 그 이후로 닷산이라는 이름을, 단어를 어, 사원을 부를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응? 얘 보니까 뭔가 우리나라 하치 닮은 것 같습니다. 영상 찍는 것 같은 경우는 허락되지가 않아가지고 찍지 않겠습니다. 스님들이 엄청 많이 계시고요. 어, 그리고 스님들이 되게 관람객들에게 친절하게 음, 설명해주고 계셨습니다. 여기 조그만 집이 어, 기념품 샵이고요. 그리고 저기가 음, 카페 겸 식당인 것 같습니다. 여기 사원에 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건물 안에 썩지 않는 스님이 있습니다. 어, 스님은 그냥 부처상처럼 앉아있는 자세로 계시고요. 사람들이 여기서 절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종-, 여기 불교 같은 경우는 절을 할 때 한국이랑 다 한국 같은 경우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는 아예 백팔십 도로 아예 누워가지고 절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같은 불교지만 한국이랑 조금 다른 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홍이 친구입니다. 여기 사는 친구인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어, 엄마 왔다. 엄마도 오고 있어요. 위험한 멍멍이는 아닌 것 같아요. 착합니다. 여기 사원에 사서, 살아서 그런지 애가 되게 착해 보여요. 에? 에? 도망갑니다. <laughs> 그리고 그 불교 용품 상점에 근무하신 아주, 아주머니가 이제 좀 역사에 대해서 말씀 주셨는데, 그 불상에 앉아 계신 스님 같은 경우는 한 칠십오 년 전인가 돌아가셔서 땅에 묻혀 있었는데 십오 년 전에 어, 그분의 유해를 파내가지고 여기를 옮겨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아직도 몸에서 털이 자란다고 해요. 머리카락이랑 막 털 같은 게 자란다고 하는데, 어, 그래가지고 과학자들이 이를 연구하고 있는데 아직 어떻게 된 건지 원인은 밝히지 못했다고 합니다. 뭐 여간에 여기 불교 사원도 되게 흥미롭게 잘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사원 앞에 버스 정류장인데 아무래도 불교 사원 앞에 있다 보니까 <laughs> 버스 정류장 양식도 이런 식으로 지었네요. 되게 귀엽습니다. <laughs> 아, 뭔가 잘 어울려요 되게. 어, 이제 울란우데 시내로 나왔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시내 중심인데요. 이제 여기 중심 쪽에 이제 다 법원이라던가 시청이라던가 이런 게 다 모여 있더라고요. 이렇게 시내 중심이 있습니다. 저쪽 건너편에 있는 건물들이 이제 시청이랑 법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울란우데 제일 신기한, 신기한 게 뭐냐면은 그 레닌 머리 동상이 있어요. 보이시죠? 이 레닌 머리 동상인데 그 길이가 높이가 사 미터라고 들었어요. 사 미터. 엄청 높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래가지고 신기해가지고 한번 보러 왔어요. 근데 사실 러시아 어느 도시 가던 간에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이게 막 특히 최근에 막 그 발전된 도시가 아니면은 음, 옛날 도시들은 다 똑같아요. 근데 이 레닌 머리 동상 이렇게 큰 건 처음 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시내 중심으로 나왔습니다. 레닌 동상 앞에서 기념사진 찍고 이제 광장 산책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기 끝에 있는 건물이 이것도 관공서고 이것도 시-, 이 건물도 시청이고 저기 저쪽에 보이는 건물이 법원 같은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광장에 모든 것들이 다 모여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부랴티아로 넘어오니까 날씨가 낮에 이십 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어, 너무 좋아요. 전까지 너무 추워가지고 되게 벌벌 떨고 다녔는데 이제는 그런 거 필요 없이 이제 이렇게 반팔 입고 다닐 수가 있게 됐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한 번씩 가끔가다 추운데 그것 빼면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완전 중심인 것 같아요. 광장 되게 예쁘게 잘 조성되어 있고 특별한 말씀드릴 게 없긴 한데 <laughs> 그냥 여타 다른 러시아 도시들처럼 되게 평화롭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막 그렇게 새로 지은 건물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되게 옛날 느낌이 그대로 잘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 나은 게 있다면은 다른 러시아 도시들하고 다르게 조금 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어떤 도시들은 가보면은 도로도 다 망가져 있고 이런 것도 잘 관리가 안 돼 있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는 네, 전반적으로 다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부랴트 전통 음식 부자 먹으러 왔는데 점심시간이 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요. 보면은 줄이 이렇게 서 있는데 자리도 별로 없더라고요. 아, 자리도 해리 선생님이 잡아주셔가지고 어찌저찌 잡았습니다. 해리 선생님이랑 점심으로 그 몽- 여기 울란우데 전통 음식인 부지, 부자? 아니면 뭐 복수형으로 부지, 그리고 여기 몽- 울란우데 전통 뭐 면 요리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거는 라그만이고 이거는 고려인식 그 당근 샐러드입니다. 선생님 사주신 음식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울란우데의 아르바트 거리라고 하는 레닌 거리에 와봤습니다. 여기 나쁘진 않은데 블라디에 비하면은 음 모르겠네요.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인파가 좀 많이 없어서 좀 더 한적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블라디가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까 뭔가 북적북적거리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딜 가나 막 사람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뭐 개인적인 걸 수도 있겠지만 음 가게 같은 경우도 블라디에 비해서 조금 적은 것 같고 음 그렇습니다. 여기 아르바트에서 위로 쭉 올라가면 이제 광장이 나오고요. 뭐 광장이랑 되게 가까워요. 한 오 분만 걸어가면 나오, 나옵니다. 그냥 좀 다른 게 있다면은 블라디는 이제 좀 러시아인 쪽이 좀 많았다고 치면은 여기 이제 부랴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뭔가 되게 도시가 동양적인 분위기가 좀 도는 것 같아요. 건물은 비록 러시아식으로 돼 있지만 그 되게 뭐 사람 많고 되게 활기 넘치는 거리인 것 같습니다. Привет.
Привет, 안녕하세요.
<laughs> 你好.
你好。
어, 어쩌다 보니까 부랴트 친구들하고 만나가지고 치킨 먹게 됐습니다.
Вкусно?
맛있다.
맛있다.
А может, ты?
음.
Большими руками.
<laughs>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Супер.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